와. 어, 내 가슴이 아프다. 오. 오.
안녕하세요. 저 경기도 오산 살고요. 저 그린모터스에서 한 오 분 거리에 살고 있고요. 이름은 이용상이고요. 저는 칠십오 년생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저도 칠백 지에스로 작년까지 하다가 작년 가을에 저 중고로 기변했고요. 그래서 좀 작년부터 좀 본격적으로 임도 타고 연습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름은 이강백입니다. 어, 나이는 쉰아홉이고 좀 늦은 나이에 지에스 쪽에 입, 입문을 했습니다. 일 년 반 정도를 탔는데 아직도 실력은 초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는 밑, 밑에서부터 underguard. 사실 underguard를 중요하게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돌이나 이런 거 타넘을 때 그냥 엔진 바로 깨져버려요. 엔진이 깨지거나 매니폴드가 구멍나요.
음, 음,
그 실질적으로 인천의 한 분이 매니폴드 여기 가운데가 구멍이 났어요.
음,
나무를 넘다가. 그래서 underguard 반드시 필요한 항목이고요. 라제타 가드. 라제타 가드도 뭐냐, 공도에서도 필요하지만 임도에서는 뒷사람 따라가다가 돌 같은 거 날라오면 맞으면 바로 깨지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 필요하고, 근데 라이트 가드는 반드시 아마 해야 될 거예요. 괜히 뒷사람 쫓아가 가다가 돌 맞아가지고 네가 깼으니까 네가 물어내, 이, 이거를 말하기도 참 뭐하는 거거든요.
음,
우리 라이딩 기어 안 하고 투어 나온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음,
그래서 다쳐가지고 징징징징 거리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아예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갑옷을 입어야 된다. 바이크도. 오프로드에서는 내 몸을 지켜줘야 돼요. 내 몸. 가장 많이 다치는 게 발입니다. 발. 발목부터 뭐 여기 정강이 부분, 뭐 이런 쪽이 골절을 많이 입어요.
음, 음.
이렇게 코너를 돌아 나가다 보면 리어가 미끄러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그러면 내가 여기 와 있으면 어, 내 몸이 여기 있기 때문에 리어가 날라와도 이미 나는 준비가 다 돼 있기 때문에 당황할, 당황하질 않아요. 설사 어, 당황한다 하더라도 잡을 수 있어, 사람이 본능적으로. 그런데 이쪽에 있었다, 무게중심이 알차처럼 어떻게 되겠어요? 뒤 빠져버리고 사람은 여기로 떨어져 버리겠죠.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코다리 양념조림입니다. 네.
찍고 있는 유튜버의 삶이 뭐만 하면 카메라 들이대야 돼요.
매운 거 먹고 그 막 뜀박질하면 속쓰리다 그랬는데.
이게.
아니, 난 돌아오다가 빠진 거고. 자, 먼데 봐요. 멀리 보고. 오케이. Good, good. 일로 핸들 왼쪽으로. 오케이. 가자. 에. Nice, nice. 오케이, 왜, 오케이. Nice. 아니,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Good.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 With all the things that's going on, I lost track. I felt so strong.
I got you on my mind, but something's been done wrong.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thinking of what to make of me and my memories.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dreaming of what it could have been besides memories. 'Cause I
형님, 왜 진로 반경했어? 아예, 아예 물속으로 왔어야지. 처음부터 물속으로 와- 오는 줄 알고. 형님, 땡기지 마!
All I ever dreamed of, it's lost in something deceitful.
야, 상무이 너 가운데로 온다고. 그래.
I've been left astray by the moonlight.
가운데로 가운데로.
안 돼. 나, 먼저 나가셔야 돼. 시선 뺏겨서 도저히 못 나, 있으면 안 돼요. 빨리 나와요.
From within your
예? 나, 어, 엎어질까봐. 잠깐만. <laughs> 하나, 둘.
You better hold me down.
상무 출발해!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thinking of what to make of me and my memories.
야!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dreaming of what it could have been besides memories. 'Cause I still need you.
준비, 시작!
오, 내 가슴이 아프다. 오. 오.
나이스!
어, 상당히 어렵네요. 어휴.
예, 이렇게 또 침착해야 돼요. 침착해야 돼요. 오케이, 출발.
아하하하.
치킨 터닝.
내리막이라 안 해보셔갖고 잘 안 되지.
치킨 턴이에요. 치킨 터닝.
예. 평지에서는 잘하시잖아요.
오, 뭐, 뭐. 아, 내리막은 느낌이 확 틀리네.
한 바퀴 더요. 오케이.
끝! 오, 너무 세게 막았어. 아, 어, 아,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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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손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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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아, 힘이 안 들어가.
자, 이럴 때 그냥 잡는 게 낫겠죠?
아니, 손목이, 아, 힘이 안 들어가, 손목이. 버티지 못하겠어. 아씨, 손목이 힘이 안, 아, 왼손으로 해야겠다. 힘이 안 받아, 손목이.
자, 출발.
됐어? 아, 씨, 기동도 안 걸려. 어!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돼, 저 경사로라. 지금.
무게중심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힘쓸 수 있는 거예요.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게 이게 돼야 연결 동작을 나가. 이렇게. 근데 그게 아니라 연결 동작을 하면 킥도 바로 틀어버리게 돼. 그리고 여기에서 이쪽이 안 되는 분이 클러치를 놓고 뱅글뱅글 돈다고 이제 어떻게 대충 하는 거는.
나 앉아서 왔어, 앉아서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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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다 와서 그래. 야, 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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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진아, 좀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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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라, 세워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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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자!
힘들어. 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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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기름 없어.
어떻게? 어우, 길 가다 앵두나무를 발견했는데 진짜 맛이 장난 아니네요. 상문아, 앵두 따무라, 빨리 와라. 야, 앵두 뭐, 비타민 그냥 끝내준다. 앵두요. 앵두 드시러 오세요, 앵두.
많이, 많이 열었어, 지금?
응, 이봐, 개복숭아. 응.
안 달지, 그거는.
달, 달지, 이거. 상만, 나 좀 찍어봐. 복숭아 먹는 거 좀 찍으러, 요번에. 자, 이게 뭐냐 하면, 그, 개복숭아라는 거예요. 자연산 개복숭아. 이거 상당히 맛있어. 이거 벌레도 안 파먹었네요. 와,
떨어져.
와, 와, 맛이 기가 막히네, 이거.
밑으로 멋있다, 내가.
아, 크네, 앵두도.
어,
커. 타는 거만큼 커.
아닌데?
저 안에 있어요.
어, 여기 앵두가 있구나.
네, 그 안쪽에도 나무. 켜져 있어요?
앵두 많아요. 빨리 따드세요.
앵두 많아.
예. 와, 복숭아 진짜 심각하게 맛있다. 앵두 드세요, 앵두.
복숭아 어디 있어요? 그거 아니야?
어, 맞네.
어.
어, 여기 있다, 복숭아.
여기도 하나 있고, 벌레 먹었어, 근데.
아, 이거 드셔보세요.
원래 먹은 게 더 맛있는 거 아니야? 먹어보지.
엄청 새그러워. 그냥 비타민 결정체야.
난 앵두.
뭐 돼? 진딧물이야, 그거. 진 나온 거.
와, 이 밑에도 엄청 많네.
와, 맛있다, 야.
이거 그 야생 앵두나무거든요. 예. 다 익었어요.
잘 익었어.
아이, 뭐 이건 한 개씩 따갖고 먹으면 안 돼요.
일단, 일단 비타민 C.
일단 여러 개를 따요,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따서 한 입에
일단은 비타민 C 그렇지.
유튜버의 삶이란
적당히 놓은 다음에 잘 까야 돼요.
산딸기 있으면 대박이지. 산딸기도 있을 것 같은데.
산딸기 세종이 많아.
깔끔하게 따먹었죠, 그냥. 예. 아무도 안 가.
잠깐만. 와, 이거 지금. 어우, 걸어와도 엄청 높은데. 밑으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높아요.
시작. 쟤 할 것 같은데. 하잖아. 오요요요.